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솔라나가 현재 28만 9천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제 대비 약 2% 상승한 흐름입니다. 거래량은 전일 대비 줄었지만 여전히 평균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솔라나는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입수하였고, 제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솔라나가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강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는 이 문서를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될 예정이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트 분석드리면서 27만원 부분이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부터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부터 반등이 나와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솔라나가 30만 5천원 부근까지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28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홀더분들 아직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솔라나가 소각 일정도 남아있고 최근 미국에서 커뮤니티 관심도가 다시 높아지고 있으면서 솔라나의 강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더리움의 강세를 이어받을 후발주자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 중이라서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을 보시면 최근 캔들이 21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27만 5천원대에서 눌림목을 만들고 반등에 성공했는데 이번에도 같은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위쪽을 두드리는 흐름입니다. 위쪽은 30만원 초반 구간에서 저항이 확인되고 있어서 단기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한 자리인데요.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받고 차트적인 부분보다 예정되는 일정으로 인해서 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지 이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좀 가실 텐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솔라나 재단에 주목할 만한 재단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로 인해서 시장의 강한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솔라나 재단이 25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지 및 소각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할 수 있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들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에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에 가격을 한번 펌핑을 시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이 시점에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코인을 영구적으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리면서 희소성을 극대화시키고 가격 상승을 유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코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솔라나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놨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한번 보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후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 남겨놓았으니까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을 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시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영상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약 50분 정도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이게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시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혹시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지표인데 보시면 이렇게 타점을 쏴주는 지표입니다. 보시면 초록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수 신호, 빨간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 나왔을 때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에 키퍼 지표라고 문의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